어, 머리가 왜 이렇게, 아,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뭐 어쨌든 엄마 아빠는 한국으로 잘 돌아갔고, 나린이가 오려면은 한 닷새 정도 남았거든요. 근데 원래는 그냥 대만에 다른 도시를 가볼까도 생각했는데, 사실 내가 대만을 하도 많이 와봐가지고 웬만한 도시는 다 가봤거든. 그리고 또 딱히 땡기는 데가 없어서 그냥 닷새 동안 타이중에, 타이중에 머물러 있으려고 하는데, 근데 또 사실 타이중에서도 웬만한 관광지는 다 봤거나 아니면은 나린이 오면은 나린이랑 같이 봐야 될 거기 때문에 할 게 없네? 그래서 그냥 뭐 하루에 관광지 한 군데 정도? 아니면은 하나 정도만 보고 빈둥빈둥 노닥노닥거리면서 그런 생활을, 이름하여 타이중 한 달 살기가 아닌 타이중 닷새 살기를 해봐야겠어요. 당장 오늘도 뭐 해야 될지 모르겠어, 근데. <laughs> 일단 오늘은 다지아 렌란 템플이라고 어, 여기서 한 시간 정도 떨어져 있어가지고 조금 나린이랑 같이 가기는 어려울 것 같은 여기를 갔다 와야겠습니다. 얘네는 이렇게 벨트 안 매면은 벌금 천오백 원이라고 좀 경고를 하는데, 사실 아무도 안 매던데 모르니까 나는 매야겠다.
台中一中，台中一中，台中一中。
이게 뭐 북경어, 광동어, 그리고 대만어도 좀 다른가?
National Taichung First Senior High School.
아무튼 그런지 모르겠는데 얘네 버스는 안내방송을 세 종류의 중국어 플러스 영어 해가지고 네 번씩 방송해. 이것도 되게 특이하더라. 뭐 버스를 한 시간 정도 타고 온 장거리긴 하지만 그래도 버스 기본 요금이 십오 원인데 거리비례 추가금이 칠십육 원 붙어가지고 <laughs> 버스 요금이 구십일 원 나왔어. 어씨, 되게 비싸네. 어우, 근데 여기 너무 추운데? 여기가 타이중보다 훨씬 춥네. 뭐지? 바람도 많이 불고. 어우, 추워. 이게 나지아 린렌 사원 같은데 뭔가 현지인들이 많이 찾는 사원인가? 음, 뭔가 다 대만 사람들 같아. 외국인은 모르겠어. 대만 사람들 아니면 중국 사람들? 아이고야, 근데 화려하다. 지붕 봐라. 야, 유럽은 돌에다가 새겨놓더니 여기는 나무에다가 이렇게 정교하게 다 새겨놓은 걸 봐라. 이런 뭐 전투한시. 와, 진짜 정교하게 잘 새겨놨다.
나무 하나로다가 이렇게 그냥 새긴 건가? 음, 이걸 던져가지고 김흉을 점치나 보네. 뭐 사원이 엄청 크고 화려하긴 한데 글쎄, 뭐 여기 현지 사람들한테는 각별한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관광객들이 굳이 한 시간 들여서 이거 보러 올 필요는 있나 싶네요. 한 시간 걸려 여기까지 온 김에 뭐 동네 산책이나 해볼까? 딱히 볼 게 있는 건 아니지만. 너는 왜 이렇게 겁이 없니? 응? 고양이씨, 추루 먹을래? 야, 너 왜 외면해? 가는 거야? 이게 대만은 뭐 모든 가게가 그런 건 아니지만 이렇게 주문서를 테이블에 비치해 놓은 데가 많아가지고 이렇게 번역기를 돌려서 보고 체크만 해서 제출하면 되니까 주문하기가 좀 편한 것 같아. 어우, 맛있겠다. 음, 각 사십 원짜리 쌀국수와 이게, 이게 프리미엄 소세지? 이럴 수가. <laughs> 맛있네. 그래서 사십 원 너무 비싸다, 야. 야, 근데 진짜 여기는 무슨 동네길래 타이중보다 여기가 훨씬 복잡한 것 같냐? 엄청 부산하네. 어우. 돌아가자. 돌아가자. 이거 아닌 것 같아. 어우, 씨. 너무 추워 일단. 그리고 너무 복잡해. 그렇게 <laughs> 한 시간 걸려서 밥값보다 비싼 교통비 들여가지고 왔는데 그냥 절 하나 보고 다시 돌아가요. 아, 근데 너무 추워. 추워서 못 있겠어. 이게 바닷가 근처라 그런가 바람도 엄청 많이 불고, 어우, 이 동네 너무 춥다 진짜. 아까 그 동네가 추웠던 게 아니라 오늘 이 지역 전체가 다 추운데? 타이중으로 돌아왔는데도 엄청 추운데? 어우. 아니, 불과 이틀 전만 해도 그냥 반팔에 반바지 입고 다녔는데 이게 뭔 일이야? 왜 이렇게 날씨가 다이나믹하냐, 대만 삼월에? 어우, 너무 추워가지고 그냥 카페 같은 데서 숙소 체크인 시간까지 좀 버텨야겠어. 그냥 이럴 때를 대비해서 또 받은 곳이 있지.
음. 여기가 궁원안가라고 그 유명한 아이스크림집, 타이중에 되게 유명한 아이스크림집 근처에 있는 패밀리마트예요. 근데 여기 이렇게 청계천 마냥 view도 좋고 괜찮겠더라고. 게다가 이렇게 충전까지 가능하죠. 매우 좋아요, 시간 때우기에. 여기가 새로 체크인한 숙소인데 여기 너무 괜찮은 것 같아. 여기 배낭을 놓고도 충분한 공간이 확보가 되고, 그리고 여기 선반이랑 거울 같은 것도 있고, 어, 이런 개인 블라인드 하며, 와, 여기 이렇게 누가 들어와 있는지 표시도 나고. 그리고 여기 꼭대기층으로 올라가면은 공용 공간인데, 일단 뭐 공짜는 아니지만 세탁기, 건조기 다 제공되고, 여기서는 뭐 아침에 조식도 준다고 하고, 그리고 여기 뭐 각종 보드게임에다가 여기 포켓펄도 있고, 우쿨렐레, 물론 나는 우쿨렐레 가져왔지만 거기다가 플레이스테이션에 스위치까지 있어. 와, 일 박에 만 오천 원 정도인데 이 정도면은 대만 오 일 살기 하기에 너무 딱인데? 아, 한 달 살이를 하든 닷새 살이를 하든 야시장은 매일 가줘야죠. 오늘은 새로운 야시장에 가봅시다. 흉효 야시장을 가볼게요. 대충 여기서부터 시작인 것 같은데 여기도 뭐 그냥 큰 도로를 전혀 통제도 안 하고 그대로 사이드에서만 이렇게 영업을 하는 건가 봐요. 그래서 아니 근데 도로가 워낙 차들도 많이 다니고 오토바이도 많아가지고 좀 무섭네. 아, 게다가 여기는 뭐 좌석이 있는 매장들도 있긴 하지만 대부분이 그냥 밖에다가 내다 놓고 테이크아웃으로 들고 나가야 되나 보네. 그럼 나 같은 사람들한텐 좀 곤란하지? 예, 근데 또 다 비슷비슷한 메뉴긴 해가지고 돼지고기밥, 치킨 라이스, 돼지갈비밥. 아, 익숙함으로 갈 것이냐, 새로운 도전을 할 것이냐, 그것이 문제로다. 결국 비도 오고 해서 또 그냥 익숙한 메뉴 시켰어요. 돼지고기밥. 난 분명히 밥을 시켰다고 생각했는데 어, 죽 같은 게 나왔네? 뭐 맛있게 먹으면 되지. 어, 근데 양 많다. 이 나라는 합숙 문화가 너무 당연해가지고 지금 이 테이블에도 나 말고 다른 두 분 앉아 계시는데 이러고 있으니까 너무 민망한데? 그래도 맛있게 먹어야죠.
괜찮네. 아이, 더더군다나 추운 날이라서 뜨끈한 국물이 나오니까 좋네, 좋아. 이것도 잘 됐어. 근데 이거 내가 시킨 거 맞나? 이거 칠십 원 치고 너무 많은데? 너무 예전데? 아이씨, 오늘 안 마실랬는데 또 한 잔 땡기네. 오, 좋았어. 아, 좋다. 이거 먹어도 먹어도 안 줄어. 이게 더더군다나 이게 이 양을 이 죽으로다가 만든 게 아니라 한술 뜰 때마다 고기가 최소 한 조각씩은 걸릴 정도로 고기 양도 엄청 많아가지고 어떻게 이게 칠십 원밖에 안 하지? 완전 예전데? 자, 요 시점에서 요 매콤 소스로다가 베리에이션을 주는 거죠. 근데 소스도 맛있더라고. 마라장인가 이게? 좋았어. 음, 얼큰해졌어. 아우 좋아. 아우 너무 좋다. 아, 谢谢，好吃好吃，谢谢，拜拜。 와, 너무 만족스러운데? 괜히 사람들이 이렇게 줄 서는 게 아니구나. 소차, 어, 뭐 아무튼 여기 이종야시장 아니지, 충효야시장 거의 끄트머리에 이런 숨은 맛집이 있었어요. 매우 만족스러워요. 아니, 먹으면서 내내 어떻게 이 양과 이 양과 퀄리티가 칠십 원밖에 안 하지 했는데 진짜 칠십 원이었어. 그리고 뭐 메뉴가 한 열 가지쯤 되는데 하나 빼고는 다 칠십 원 이하네. 아, 나 저 집 단골 될 것 같은데. <laughs> 일단 아이, 안 마실라 그랬는데 마셔버렸으니까 또 시동 걸었잖아? 자, 마트나 털러 가볼까요? 이게 또 새 숙소가 좋은 게 이 까르푸가 가까이 있거든. 심지어 이십사 시간 영업. 근데 또 아버님께서 물려주고 가신 대만 여행 지원금 아직도 한 이천 달러 남았는데 그 아이캐시 카드를 저 까르푸에서 쓸 수 있어가지고 아하하, 매우 행복해요. 아, 닷새 살이니까 현지인 마냥 아침 운동을 떠나보겠어요. 어우, 모닝토스트 너무 맛있겠다.
하지만 나는 숙소에서 아침을 주니까. 여기가 내가 애정하는 타이중 공원인데 여기 진짜 좋아요. 그냥 이렇게 나무 그늘이랑 잔디밭들 많아가지고 돗자리 한 장 들고 피크닉 오기도 좋고, 여기 크진 않지만 호수도 있고 저기 뱃놀이도 할 수 있고 우리 비둘기를 좋아하는 귀여운 어린이도 있고, 심지어 이렇게 육상 트랙까지 있어가지고 와, 이 공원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 딱 조식이 기본 빵에다가 잼 버터만 제공돼가지고 단백질이 없어. 내일부터는 단백질을 좀 마트에서라도 사와야겠어. 근데 뭐 만 오천 원짜리에 조식까지 주는데 뭘 기대하냐. 이 정도만 해도 감지덕지지. 거기다 석면뷰, 석면뷰 루프탑. 좋았어. 오늘도 어차피 날씨가 꾸물렁꾸물렁 하니까 미술관에 나가보려고요. 여기 국립대만미술관이 있다고 하는데 공짜니까 뭐 날씨가 우중충할 때는 그런 실내에서 노는 것도 방법이겠지. 진짜 나무들 크다. 와, 오, 곳곳에 나무가 엄청 많아 이 나라는. 하지만 공기는 그다지 좋지 않은 것 같아. 오토바이가 많아서 그런가? 아니면 중국에서 내려온 건가? 확실히 국립미술관이라 그런지 규모가 꽤 크네. 촬영하면 안 되나 보네. 음, 뭐 한번 쓱 둘러봤는데 어, 사실 무료여가지고 뭐 그렇게 큰 기대를 한 건 아니었지만 그래도 그 타이페이의 중정기념관? 거기에 있는 옥조각 같은 약간 나 같은 예술 문외한들도 진짜 눈 돌아가게 만드는 그런 작품이 그래도 하나쯤은 있지 않을까 살짝 기대를 했는데 그냥 거의 뭐 현대 작가들의 모던 아트 중심으로 지금은 뭐 오늘이 올해가 뱀의 해니까 뱀을 주제로다가 엄청 뱀 그림만 많더만. 그리고 또 이게 약간 다들 갤러리를 공사 중이어가지고 공사 중인 갤러리들이 대부분이어서 뭐 진짜 예술에 관심이 있거나 아니면은 나처럼 시간 많은 사람 아닌 다음에야 굳이 시- 바쁜 관광객들 시간을 쪼개 올 만한 곳은 아닌 것 같아요. 자, 다음은 뭐랄까 하다가 근처에, 뭐 근처라고 하기엔 조금 거리가 있긴 하지만 코스트코가 있다고 해가지고 이 나라 코스트코에서는 뭘 파는지가 <laughs> 그딴 게 왜 궁금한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코스트코 구경이나 한번 해볼래요. 어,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아직 점심을 안 먹었으니까 코스트코에서 점심을 사 먹을까?
그것도 괜찮지? 아, 카스코. 아이고 힘들어. 뭘 파냐? 뭐 피자, 핫도그 저거는 기본적으로 어느 나라나 팔고, bake, bake 구십구 위안, crab 샌드위치, 저 체다 스프, clam chowder도 팔고. 뭐 메뉴 자체는 특출날 건 없네. 우리나라는 그래도 떡볶이도 있는데. 저거 치킨 버켓 정도? 아, 저 돼지고기 샌드위치가 태국식이구나. 근데 오히려 뭔가 대만식 메뉴는 없네. 어? 여기도 떡볶이 파네? 떡볶이 구십구 위안. 오, K-푸드의 위상이요. bake는 한국보다 좀 싼 것 같다. bake 한국에서 요즘 아씨 기억 안 나. 얼마지? 근데 가격이 오히려 우리나라보다 안 싼 것 같은데? 특히 저 핫도그는 오십 위안이면은, 아 잠깐만, 한국에서 얼마지? 한국보다 오히려 조금 비싼 것 같은데? 지금 딱 점심시간이라 그런지 푸드코트에 사람 엄청 많아요. 배가 고프긴 하지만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매장부터 구경하고 점심 먹자. 아, 근데 배고픈데. <laughs> 어, 들어오자마자 전자제품 늘어선 건 만국 공통인 것 같고. 아, 여긴 층이 나눠져 있지 않고 단층으로 다 돼 있구나. 그냥 공산품이랑 식료품이랑 가, 같은 층에 있네. 네, 한국 김이 있어요. K-푸드의 위상. 초코파이랑 카스테라도 있네. <laughs> 와인들이 있긴 한데 와인 시세를 잘 몰라서, 아, 이런 건 나린이가 잘하는데 정확한 비교가 어렵구만. 어, 이거 와인 중에서 그나마 아는 거, 이거 커클랜드 화이트 와인 이백칠십오면은 만 이천 원 정도니까 한국이랑 거의 비슷하네. 그래도 확실히 코스트코 오니까 한 우리나라 돈으로 만 원 초반대쯤 되는 와인들이 많이 보이네. 런던 드라이진이 오백십구면은 이십이만, 이만 원 초반대. 한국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프렌치 보드카 육백이라 치고, 프렌치 보드카는 한국이 좀 더 싼 것 같다. 이게 한국 코스트코도 간지 오래돼가지고 <laughs> 기억이 안 나서 이거를 내가 가격을 정확하게 기억 못하니까 이걸 사진 찍어가지고 나중에 검색해서 비교해봐야겠다. 아니 근데 위스키가 진짜 절대 안 싼 것 같은데.
이런 거 한국에서도 파나? 연어 치즈 스프레드래. 맛있어 보인다. 뭐 고기야 한국에서 파는 거랑 비슷한 거 같고 가격은 뭐 내가 모르니 그냥 같은 걸로. 우리 곱창전골 팔듯이 얘네도 이런 거 rice noodle 같은 거 밀키트로 파네. 여기도 떡볶이 있네. 음, 여기도 있네? 아, 닭갈비구나. 어, 씨, 닭갈비 맛있겠다. 김치도 있고요. 김치가 근데 왜 dairy에 있냐? 김치 냉장고인가? <laughs> 이게 뭐야? 골든 김치가 뭐야? 한국인이 모르는 김치가 있어. 이게 뭐야? 배추, 호박, 설탕을 넣고 당근, 사과식초, 마늘, 소금? 참깨와 생고추를 넣어서 만든 김치래. <laughs> 이건 나도 어떤 맛일지 궁금하다, 야. 와, 신기하다. 뭐 이런 게 있어. 이게 그냥 대만 기업에서 만든 것 같아. 기업명도. 플라이푸드? 뭐 그 외에 뭐 이런 과자나 라면 같은 거는 뭐 사람 사는 거 다 똑같지 뭐. 크게 특출날 건 없네요. 사실 오면서도 엄청나게 다른 게 있을 거라고 <laughs> 생각하진 않았어. 사람 사는 거 다 똑같지 뭐. 그래도 아까 그 노란 김치? 그건 진짜 뭔지 좀 신기하긴 하다. 아, 맛도 한번 보고 싶은데 그 큰 걸 살 순 없으니. 아휴, 밥 먹자. 근데 모르겠어. 이 나라에서 오십이 원 주고 저 핫도그 세트를 먹는 거는 조금 굳이? 차라리 다른 거를, 다른 먹거리를 찾아 나섭시다. 닷새 살이라면은 단골집 하나쯤은 있어야죠. 오, 기대되는구만. 음, 면도 맛있고. 살짝 내 입맛에는 밥이 더 맞는 것 같긴 하다. 이게 아침 먹으면서 좀 찾아봤는데, 음, 이게 물론 뭐 그 용량이라든지 환율 같은 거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있긴 하겠지만, 어쨌든 그냥 단순 나눗셈으로 비교를 해보면은, 어, 잭 다니엘 같은 경우에 한국에서 백 밀리리터당 오천이백 원, 근데 대만은 삼천이백오십 원, 삼천이백육십 원 정도고, 싱글톤이 한국에서 백 밀리리터당 구천구백 원인데 대만에서는 육천백 원.
그리고 런던 드라이진, 커클랜드 런던 드라이진이 한국에서는 백 밀리리터당 삼천이백 원 돈인데 대만에서는 천삼백 원이고, 유일하게 찾아본 것 중에 프렌치 보드카가 대만이 한국보다 비쌌는데 그나마도 한국에선 천사백팔십오 원, 대만에선 천오백 원 돈이어가지고 거의 차이가 없는 거고, 대만이 싸긴 싸구나. 근데 코스트코에 갔는데 골든 김치라고 파는 거야. 딱 저거였어.
한국
모르겠어.
착각 보이는데?
내가 한국인인데 처음 보는 김치였어 진짜. 아, 저거 한 장, 한 접시 먹어볼까? 골든 김치 삼십 원짜리. 하도 궁금해서 가져와 봤어요. 누나가 나보다 미각이 뛰어나잖아. 설명해줘.
약간 그 치킨집에 그 치킨무 말고 그 사라다 있잖아.
음, 치킨무? 어, 어, 아.
케찹이랑 그 마요네즈 섞은 그 느낌인데?
<laughs>
약간 새콤달콤?
음, 맛은 있네.